오늘 날짜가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사실 콘텐츠 하면은 가장 핫한 게 블랙 프라이데이에 대한 내용인데 이번 주 금요일이 사실 정확한 블랙 프라이데이죠. 십일월 이십사일 많은 편집샵들이 그리고 많은 브랜드들이 블랙프라이데이 이 할인 행사를 조금 빨리 시작한 데가 많더라고요. 시작을 안 한 데도 있고, 그래서 지금 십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이제 끝나가는 데도 있고 해서 큰 편집샵이 아니라 어느 정도 규모가 되지만 그래도 대기업 정도 아닌 제가 좀 자주 애용하는 그런 편집샵들 기준으로 블랙프라이데이 뭘 사야 될지 쇼핑 가이드 영상을 일 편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고 이 편도 최대한 빨리 준비를 해서 대기업들 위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일 편은 그나마 규모가 좀 작은 편집샵들 위주로 한번 쇼핑 가이드 영상을 진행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이제 같이 볼 편집샵은 하이츠 스토어입니다. 하이츠스토어 같은 경우에도 정말 이제 바잉 굉장히 잘하는 편집샵이잖아요. 오히려 제 스타일이 굉장히 맞는 제품들이 많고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이제 대문짝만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시면 쿠폰도 발급이 되고 쿠폰이 없어도 자체적으로 할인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쭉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코스트 퍼 킬로나 뭐 발란즈나 뭐 다양한 브랜드들이 정말 많잖아요. 좀 스트리트한 브랜드 위주로 돼 있고 이제 이런 인테리어 소품들도 은근 괜찮은 게 많습니다. 이런 휴지 케이스라든지 올려놓으면 굉장히 이쁘잖아요. 이거라든지 롤러스케이트, 뭐 뮤지엄 비지터 이런 거 이쁜 거 많으니까 쭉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찜해놓은 상품들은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놨고, 첫 번째로는 이거예요. 예스아이씨 제품인데 서울 쇼핑루트 추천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적이 있는데 롤러스케이트 빅보이진 있잖아요. 그거랑 약간 비슷한 감성입니다. 핏감도 비슷했고 무엇보다 이 컬러감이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빅보이진 구매를 못하신 분들은 이걸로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본 삼십 퍼센트 할인에다가 십만 사천삼백 원 추가 할인 들어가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는 엘엠씨 제품입니다. 블랙프라이데이 때 이런 거 구매하시면 너무 개꿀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이십사만 구천 원에다가 이십 퍼센트 할인으로 십구만 구천이백 원 여기다 추가 할인 더 들어가니까 실구매가 더 낫다. 얘는 이제 호불호가 그렇게 타는 그런 아이템이 아니잖아요. 엘엠씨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인데 크롭한 기장감의 밀리터리 엠육십오 다운 파카입니다. 그래서 한겨울에 입기에 정말 좋은 아이템이고, 이런 컬러감은 연청, 뭐 중청, 이제 블랙 컬러의 팬츠라든지 다양한 거 매치하기 정말 좋은 컬러감이죠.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 챙겨 가시는 거 정말 좋습니다. 얘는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근데 지금 할인이 구매하자마자 들어가네요. 저 뭐 늘 이랬으니까 할인 <laughs> 구매하면 바로 할인이 들어가는 익숙합니다. 저는 이제 이십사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십구만 육천 원인데 얘도 아마 최종 할인가로 기준으로 따지면 십칠만 원, 십팔만 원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얘는 프리마로프트인데 로어즈라는 브랜드의 제품으로 다운 점퍼처럼 이제 오리털이나 이제 구스다운 이런 제품은 아닌데 프리마로프트란 이런 소재 자체가 같은 두께 대비 이제 보온력이 높은 제품이라 오히려 저는 입었을 때 굉장히 포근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얘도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께감 자체는 얇은 편이어서 이제 레이어드하기에는 정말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너무 미안해 죽겠는데? 제가 얼마 전에 헤비 아우터 추천 영상에서 얘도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때 구매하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 얘가 할인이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삼십오 퍼센트 할인 들어가서 저 따라서 이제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아, 할인가 구매를 못 하셨을 것 같은데 뭐 그것도 이제 운명이라 생각하시고 십팔만 칠천구백 원에다가 할인가 더 들어가면 괜찮은 제품이고 reversible 제품으로 한 벌 가격에 이제 두 벌로 챙겨갈 수가 있다. 저는 활용도 정말 좋은 제품이라 생각하고 팀버랜드 같은 거 함께 매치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정말 만족하는 제품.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는 게 얼마 전에 하울 영상 올렸던 건데 이거 저 따라 구매하신 분들은 아마 손해를 많이 보실 것 같다. 구만 사백 원. 이쯤 되면은 저 구매할 때 그냥 구매하시지 마시고 블랙프라이데이 때까지 기다리세요. 십삼만 구천 원에서 삼십오 퍼센트 할인, 추가 할인 들어갈 걸로 생각이 되고 후면에 이렇게 나염이 들어가 있는데 얘가 은근 포인트가 굉장히 잘 됩니다. 핏감도 괜찮고 위켄더스 올해 제품 중에서 전 얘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핏감 진짜 예쁘죠 이거? 뒷면 나염도 괜찮고 이거는 티슈 케이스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옷만 볼 게 아니라 이런 라이프스타일 아이템들도 섞어서 구매하시면 좋고 뭐 할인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이제 뭐 할인할 때 구매하는 게 낫죠. 쿠폰 매기면 더 싸지니까. 아무튼 굉장히 괜찮은 가격에 구매를 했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휴지 케이스 같은 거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이라 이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쓸 수가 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니트 진짜 이쁜 것 같아요. 폴라스케이트 제품이고 금액대가 좀 있는 제품인데 십구만 구천 원에서 육십 퍼센트 칠만 구천육백 원인데 라지가 품절이네요. 저는 못 입네요. 저보다 키 크신 분들은 엑스라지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가드 형식으로 나왔는데 이제 할인가로 칠만 구천육백 원이면은 저는 이 퀄리티, 이 디테일에 거저라고 생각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이츠스토어가 은근 이런 스트리트한 아이템들 뽑아서 가져가시면 좋은 그런 편집샵이니까 참고하셔서 가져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카키스입니다. 이제 이 카키스 같은 경우에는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로 이렇게 코드를 발급을 해요. 하나만 되는 게 아니라 전 상품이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장바구니에 쭉 넣어두신 다음에 한 번에 이 코드 입력하면 다 할인 받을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키스에서 구매하시면 좋은 그런 브랜드는 피위 브랜드로 카키스, 킨, 뉴발란스, 오클리 이런 거 구매하시면 정말 이득이라 생각해요. 저도 얘를 이제 좀 담아놓은 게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엠육오 파카인데 이건 정말 베이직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제가 엠육오 파카가 요새 다시 땡기더라고요. 구매할 걸 찾고 있는데 얘 한번 봐도 좋을 것 같고 일반적인 올리브 컬러랑 좀 다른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놓친 게 있어요. 이거 너무 갖고 싶더라고요. 육공사공 trail vest red 컬러, 체크 컬러 셔츠라든지 이런 거 함께 입어줘도 좋을 것 같은데 좀 X small밖에 안 남았습니다. 근데 X small은 레이어드하게 조금 작은 느낌이 들 거예요. 딴 데서 재고가 있으면 구매를 하고 싶은 그런 제품. 그리고 이런 체크 셔츠 같은 거 좀 가져가시면 좋다 생각해요. 굉장히 잘 나온 제품들이 많습니다. small, medium, large 다 있고 이제 십육만 칠천이백 원에서 추가 할인 들어갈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도 한번 담아볼게요. 너무 귀여운데? 이거 레이어드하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아까 보여드렸던 거 있잖아요. tan 컬러의 야상 엠육오 파카 같은 거 함께 입어주면 진짜 이쁠 것 같다. 이렇게 걸쳐준다고 딱 생각해보시면 딱 그려지잖아요. 카트에 일단 담아두고 자켓 같은 것도 할인이 좀 들어가니까 이렇게 small, medium, large로 돼 있고 얘도 담아볼게요. 이제 할인율을 보여드리기 위함이니까 전부 다 구매하진 않습니다. 저는 이런 후디 같은 거 챙겨가시면 너무 좋다 생각해요. 십이만 칠천이백 원인데 얘도 할인받으면 가격대가 은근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제가 좋아하는 그 버건디 컬러로 빠졌고 전면부에 워싱이 들어간 것처럼 컬러감이 좀 빠진 느낌이 있는 그런 제품. 이거 모자 진짜 이쁘지 않나요? 얘는 제가 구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제품인데 이렇게 블랙프라이데이 때 이런 거 가져가면 정말 이득이다. 오만 오천이백 원인데 할인 쿠폰까지 적용하면 아마 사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해요. 컬러감 진짜 잘 빠졌죠? 장바구니의 대부분이 이제 저는 이런 컬러감을 좋아하다 보니까 딱 제가 좋아하는 컬러감만 담겨있는 것 같고 할인 코드 있잖아요.
대문자로 블랙프라이 이십오 이렇게 적용을 하시면은 칠십사만 칠천 원까지 떨어집니다. 전부 다 할인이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쉴 새 없이 이제 장바구니에 계속 담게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그래도 뭐 블랙프라이데이니까 여기서 뭐 구매하실 건 구매하시고 뺄 건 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할인율 괜찮을 때 업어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스컬프스토어. 이 스컬프스토어 같은 경우에도 블랙프라이데이 할인이 은근 괜찮습니다. 할인율마다 이제 코드가 있습니다. 비에프 이십, 비에프 삼십, 비에프 사십, 비에프 오십 적혀있는 만큼 퍼센테이지로 할인이 들어가요. 은근히 볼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담아놨어요. 살라고. 많이 담아놨는데 전부 다 사진 않겠지만 얘가 은근히 이쁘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비싸죠. 근데 백오십만 원에서 백육만 원. 근데 여기에 비에프 오십, 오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금액대에서 상당히 괜찮은 제품이고 얘는 제가 구매를 할 겁니다. 긴 코트 형식에다가 스트랩, 그리고 비조 디테일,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 어느 정도 금액이 좀 이해가 되죠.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안쪽에 레이어드하기도 정말 좋을 것 같고 겨울에 레이어드 좀 빡세게 해서 입으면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다. 마운틴 리서치란 브랜드의 제품, 그리고 이거는 코로나 유틸리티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이런 점퍼 형식의 제품들도 은근 괜찮은 게 많은데 팔십사만 팔천 원에 비에프 사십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십 퍼센트 추가 할인. 담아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 생각에는 이 스컬프 스토어에서 엔지니어드 가먼츠 제품들을 은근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비에프 삼십이면 엔지니어드 가먼츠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이고 육십구만 삼천 원 할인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추가 할인으로 코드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 금액대도 상당히 괜찮다. 넥 부분에 이렇게 워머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있으니까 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제품이고 육군 fishtail 파카에다가 실용적인 디테일이 추가된 아이템이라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엔지니어드 가먼츠랑 원어펙티드도 할인 많이 들어가는데 삼십사만 팔천육백 원에다가 사십 퍼센트 추가 할인. 와, 이거 금액대 상당히 괜찮죠? 이거는 진짜 호불호 없이 입기에 좋을 것 같은 자켓입니다. 원어펙티드가 평소에 좀 할인을 안 하는 편이기도 하고 금액대가 좀 높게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챙겨가셔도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로아 제품인데 이제 신발 요즘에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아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비에프 삼십 할인 코드 사용 가능. 그래도 금액이 비싸요. 근데 이 로아란 브랜드 처음 금액대를 생각하면은 할인할 때 구매하는 게 좋다. 그리고 비브람솔로 돼 있으니까 착용감 정말 편한 그런 브랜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엔지니어드 가먼츠 제품을 은근 많이 넣어놨어요. 비에프 삼십 할인 코드 사용 가능하고 덱 자켓에다가 버클 자체가 파이어 버클 디테일로 들어가가지고 다른 아우터들과 좀 차별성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보는 눈이 비슷하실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다음은 노클레임, 이제 프라이빗 구십 퍼센트까지. 근데 이거는 블랙 프라이데이라기보다는 이제 회원가입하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clearance sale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금액대가 나쁘지 않더라고요. 구성분도 나쁘지 않고 보시면 엔지니어드 가먼츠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브랜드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도 미리 담아놨죠. 제가 준비를 해놨고 첫 번째는 로컬스 온리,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괜찮은 브랜드입니다. 이십육만 구천 원에 십만 칠천육백 원까지 할인되고 전 여기 후디를 좀 좋아하거든요. 후디나 티셔츠가 나염이 굉장히 예쁘게 들어간 제품들이 많고 빈티지한 느낌을 굉장히 잘 내는 그런 브랜드. 얘도 이쁘더라고요. trucker도 절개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포인트 요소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언어펙티드 데님인데 할인율이 상당히 높죠? 제 사이즈만 남았습니다. 그건 뭐다? 나는 구매를 해야 된다. 보시면 이렇게 웨이브로 이렇게 절개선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포인트인 부분이에요. 언어펙티드 경험해보시고 싶다 하시면 가져가시면 좋다. 얘도 사십삼만 원에서 십육만 구천 원까지 최종 할인가로 들어간 점퍼, 플라이트 점퍼인데 겨울에 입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은 점퍼고 마원 디테일에다가 이렇게 포켓 들어가 있는 거 그냥 뭐 무난하게 입기 좋을 것 같다. 아, 이번에 엔지니어드 가먼츠 제가 정말 많이 담아놨네요. 이것도 덱 자켓이에요. 파이어 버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 패턴이 굉장히 재밌게 들어가가지고 제가 한번 담아놨고 백십일만 원이네요, 원가가. 거기다가 사십삼만 칠천 원까지 할인이 되는 제품이고 백 사이즈만 남아있다. 딱 제 사이즈. 이번에도 엔지니어드 가먼츠인데 얘 라이너 자켓인데 이 텍스처가 굉장히 독특하게 들어갔어요. 팔십구만 팔천 원에서 삼십오만 구천 원까지 할인이 들어갑니다. 브랜드 자체가 금액대가 워낙 높아요. 그 금액대 생각했을 때 이 텍스처나 그런 부분이 굉장히 괜찮다. 텍스처가 정말 신기하게 들어갔죠. 얘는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렇게 두껍지가 않을 것 같아서 다운 점퍼 아니면 뭐 패딩 점퍼, 패딩 베스트 같은 거와 함께 매치하면 진짜 이쁠 것 같다. 텍스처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다음은 옵스큐라. 옵스큐라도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할인 기간이 좀 있는 편이고 사실 옵스큐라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좀 있다 보니까 할인을 좀 길게 해도 재고가 막 그렇게 빨리 빠지진 않아요. 첫 번째로는 바라클라바 까르네볼란테 제품이고 십사만 이천사백 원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는데 얘는 그냥 한번 담아봤어요. 보시기에는 조금 이제 과할 수 있다라 생각을 하지만 그냥 레이어드 했을 때 그냥 얘 후드처럼 써주면 좋을 것 같다. 여기도 이제 유스 제품인데 할인율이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디테일이 이뻐요. 전면부에 이렇게 스터드처럼 이런 식으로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semi loose fit으로 실루엣 자체가 풍성하게 나왔다. 그래서 레이어드하기 정말 좋은데 한겨울에 입기에 조금 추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머플러를 매치해주면 됩니다. 같이 매치할 머플러까지 이제 골라드리면 스테판쿡 제품 십 퍼센트 할인 들어가고 스테판쿡의 고유 패턴이 들어가 있잖아요. 스웨터 느낌으로 잘 나왔다. 여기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그 제품과 매치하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조금 비싸죠. 십 퍼센트 할인밖에 안 하고. 좀 더 해주지 이러면. 이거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건데 클래식 재즈 옐로우 컬러 실물을 제가 봤는데 디테일 진짜 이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와이드 슬랙스라든지 그런 거와 함께 매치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얘가 그때 봤을 때 할인이 안 들어가는데 육십팔만 팔천 원에서 육십 퍼센트 이십칠만 오천 원. 이 정도면 한번 건드려볼만 하지 않나요? 괜찮은 것 같은데 금액? 제가 자주 입는 스타일은 아닌데 구매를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거 에곤랩 제품이에요. 제가 실물 봤잖아요. 디테일 미쳤습니다. 핏감도 굉장히 이쁘고 백사십팔만 팔천 원에 이십 퍼센트에서 백십구만 원이네요. 원가 생각하고 에곤랩이란 브랜드를 생각했을 때는 솔직히 금액대가 적은 편은 낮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퀄리티나 디테일 생각했을 때는 저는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금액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기회에 가져가시면 좋다 생각해요. 만약에 이 브랜드를 구매할 생각이 있었다 한다면은 저는 가져갔을 것 같아요. 사선으로 들어간 이런 버튼 디테일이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백십사만 육천 원 제품, 근데 팔십 퍼센트 할인 트렌치 코트입니다. 에곤랩 제품이고 디테일이 정말 이쁘게 나왔고 솔직히 이십이만 구천 원이면 진짜 할인율 높은 거거든요. 여기에 다운 점퍼나 다운 베스트 같은 거 입어주면 진짜 이쁠 것 같아. 컬러감도 이쁘게 나왔죠. 사이즈가 품절이네요. 그리고 이거 바지 진짜 이뻐요. 와, 이거는 나는 구매해도 너무 괜찮을 것 같다 생각하는데 전면은 상당히 좀 무난무난한 느낌이죠. 후면 디테일이 진짜 이쁘게 나왔습니다. 얘는 사이즈가 미디움 남았거든요. 그래서 저보다 키 크신 분들은 이제 미디움 사이즈 가져가시면 딱 맞을 것 같다. 실루엣도 괜찮고 무엇보다 이 디테일 거기다 칠십 퍼센트 할인, 이거 참아? 전 못 참습니다. 아 이거 사이즈 스몰 있으면 나 바로 구매할 텐데 조금 아쉽네요. 이제 숏한 기장감에 패딩 입는다 생각해보면은 디테일 이쁘죠?
이번에는 블랙프라이데이 맞이해가지고 일 편으로 이제 작은 규모의 편집샵들의 블랙프라이데이 행사를 함께 보셨습니다. 가져가실 게 은근히 많다고 생각하고 이번 기회에 챙겨가시면 좋은 아이템들 많고, 이 편으로는 이제 규모가 큰 대규모 편집샵들을 다뤄볼 예정이니까 아직 시작을 안 했거든요, 그쪽은. 이 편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 편에서 너무 돈 많이 쓰지 마시고 이 편까지 보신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셔도 늦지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